말씀은 고린도전서 15장 12절에서 19절 말씀으로 부활 신앙으로 살아갑시다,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오직 예수님입니다. 오늘도 부활하신 주님의 은총이 그 평강이 넘치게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기쁘고 또 복된 부활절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부활절은 가장 기쁘고 복된 굿뉴스이자 큰 소식인 빅뉴스입니다. 세상에 많은 종교들이 있지요. 종교들은 그 각기 저마다 교주들이 있습니다. 교주들의 생일도 있고요. 또 깊은 교훈과 또 본받고 싶은 감동적인 삶도 있습니다. 그러나 생을 다하고 모두 죽었습니다. 부처도 공자도 마호멧도 그리고 유명한 그 어떤 사람들도 다 죽었습니다. 예수님 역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다. 그런데 약속하신 대로 예수님만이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부활은 기독교만의 특성입니다. 부활은 다시 살아남으로 놀라운 생명을 허락하신 그야말로 우리에게 있어서 빅뉴스이자 굿뉴스입니다. 부활신앙을 가진 사람들은 변화가 일어났는데요. 그렇게 절망 속에 살던 사람이 희망으로 바뀌었습니다. 제자들을 보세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자 실망한 채 각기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아니면 문을 꼭 걸어 잠그고 숨어 지냈습니다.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뒤에 그들이 달라졌습니다. 핍박의 현장으로 나가서 예수님은 그리스도다, 예수님은 부활하셨다, 예수 믿어야 산다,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난 사람은 가장 큰 변화가 뭐냐면 기쁨과 평안과 이것도 있는데요. 기쁘고 평안하다 보니까 부활하신 예수님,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을 주시는 예수님, 우리의 구원이신 예수님을 전하는 복음의 증인이 됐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전도를 통해서 생명을 살리게 됐다, 그 얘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부활의 기쁨과 은혜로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터치전도 인맥 터치 주일이기도 합니다. 소중한 인맥들을 여러분 기억하시고요. 오늘 주보에 나눠드린 이 종이에 반드시 적으십시오. 작년 명단도 좋습니다. 5년 전의 명단도 좋습니다. 반드시 주님 앞에 인도되어질 때까지 기도할 소중한 명단입니다. 하나는 제출해 주시고 하나는 성경책에 꽂아놓고 늘 이 인맥이 정해져야 기도가 구체적으로 됩니다.
그냥 막연한 게 아니고 기도가 구체적으로 되고, 그리고 이 정해진 인맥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간절히 기도하는 가운데 반드시 주님께로 인도되어지고 한 사람 예수님께 인도되어지고 세례받을 수 있도록 목표를 세우고 친절을 베푸는 겁니다. 사랑을 베푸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으로 감동을 주는 것입니다. 한 명을 인도하기 위해서는 적어도 3명에서 5명은 적어내셔야 합니다. 정말 소중한 우리의 기도 명단입니다. 그리고 복음으로 터치해야 될 우리의 소중한 VIP입니다. 중요한 것은 구체적인 실천입니다. 적어내는 것도 실천이고요, 기도하는 것도 실천이고요, 그리고 사랑과 친절을 베푸는 것도 실천입니다. 살리는 신앙, 행복한 신앙으로 실시하는 터치전도로 인해서 더욱더 이 부활의 아침에 생동감 넘치는 복된 신앙의 출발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복음의 핵심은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이제는 십자가로 끝나면 안 됩니다. 십자가는 우리에게 무거움이었습니다. 아픔이었습니다. 고난이었습니다. 엄숙함이었습니다. 기독교는 십자가가 다가 아닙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주신 부활의 영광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은 기쁨이고 신앙생활은 잔치입니다. 회개도 필요하지만 십자가 앞에 짐을 내려놓는 것도 필요하지만 십자가를 넘어선 참된 기쁨, 참된 잔치, 참된 행복, 이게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부활신앙으로 살아가면서 복음을 전하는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 소중한 실천과 행복이 바로 터치전도에 있습니다. 이 거룩하고 복된 일에 힘껏 참여해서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어지고 놀라운 생명의 역사를 일으키는 믿음의 주역들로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최고의 복은 예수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요, 영생을 얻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영생을 얻는 또 다른 방법이 있습니까? 예수 믿는 것 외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최고의 복은, 가장 귀한 복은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그럼 예수 믿는다는 게 뭐예요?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고 하는 십자가 신앙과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다시 사신 부활 신앙, 이게 바로 우리가 믿는다는 믿음입니다. 세상은 달라지고요, 상황은 수시로 변하지만은 진리는 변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진리잖아요. 부활이 진리입니다. 부활 신앙으로 살면서 세상을 이기고 죄악을 이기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샘물 가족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부활 신앙으로 살아가라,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시면서 세 가지로 생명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 생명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부활은 성경대로 다시 사신 것이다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시 사신 것, 이게 부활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시고 누구도 이기지 못했던, 그 어떤 사람도 죽음은 이기지 못했습니다. 사망의 권세, 죽음을 이기시고 예수님은 성경대로 다시 사셨습니다. 그게 부활입니다. 오늘 본문 12절 보시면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이들은 어찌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이렇게 말씀합니다. 안식 후 첫날 예수님께서는 약속하신 대로 죽음에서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주님은 절망 속에 흩어져 있던 제자들을 친히 찾아가서 만나 주셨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난 그들은 사명이 회복됐고요, 은혜로 가득 차게 되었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담대하게 핍박의 현장에 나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복음 전도자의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성경대로 다시 부활하신 주님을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내가 만나고 우리가 만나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삶의 고민과 아픔들은 많이 우리에게도 있지만 부활하신 주님으로 인해서 다시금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부활은 확실합니다. 만일 부활이 없다면 우리의 믿음도 헛되고 세례도 헛되고 그리고 복음 전하는 것도 헛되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부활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이 소중하고, 부활이 있기 때문에 우리 전도가 결코 헛되지 않고 소중하고, 세례나 우리의 모든 것들이 헛되지 않은 것입니다. 오늘 14절 말씀에 만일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지 못하셨으면 우리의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너희 믿음도 헛것이요. 부활하셨기 때문에 결코 헛되지 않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이 성경대로 탄생하셨고 성경대로 고난 받으셨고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죽으셨고 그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심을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심판하시기 위하여 다시 오시는 예수님의 재림을 믿는 것, 이게 전체적인 우리의 신앙 아닙니까? 예수님은 십자가 지시기 전에 내가 십자가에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리라, 이런 예언을 여러 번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8장 31절 보시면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저희에게 가르치시되, 이미 십자가 지시기 전에 사흘 만에 내가 다시 살아난다, 십자가에 죽었다가 부활한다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이 육신으로 오시기 전인 구약 성경에 보면 이사야 26장 19절에 주의 죽은 자들이 살아나고 우리의 시체들은 일어나리라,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이미 구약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부활은 성경의 예언대로 다시 살아난 성취 사건입니다. 그 누구도 할 수 없었던 사망의 권세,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8장 6절 말씀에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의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났느니라. 이는 성경대로 살아나셨다는 말씀입니다. 영상 보셨다시피 얼마나 처절하고 얼마나 끔찍한 십자가에서 형벌받는 장면입니까? 그게 바로 우리가 받아야 될, 저와 여러분이 받아야 될 죄의 형벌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정말 끔찍할 만큼 그 고통을 십자가에서 다 견디셨고 감당하셨습니다. 그리고 죽으셨다가 이걸로 끝났다면 정말 절망이잖아요. 성경대로 말씀한 대로 사흘 만에 살아나셨습니다. 무덤은 빈 무덤이 됐습니다. 무덤가를 찾아간 여인에게 예수님께서는 나타나셨고 가서 뭐라고 말합니까? 가서 전하라는 거예요. 예수님 부활하셨음을, 예수님 소식을 전하라는 거예요. 부활 신앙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분명히 믿고 부활 신앙 가지고 살면서 예수님 전하는 거예요. 왜요? 최고의 복음이 예수님이니까. 최고의 복이 예수 믿는 거니까. 할렐루야. 오늘 본문 17절 말씀 다시 읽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사신 것이 없으면 너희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었을 것이요. 이 말씀은 예수님의 부활로 인하여서 우리의 속죄가 완성되었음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결코 우리의 믿음이 예수님의 부활로 헛되지 않음을 강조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부활의 진리는 그 어떤 것으로도 막을 수 없었습니다. 칼을 든 무력자들이, 창을 든 핍박자들이, 그리고 감옥으로 죽음으로도 막아낼 수 없었던 것이 바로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난 제자들은 담대히 입을 열어서 예수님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망 권세 이기고 부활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어야 삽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난 제자들의 외침인데 이제 오늘 중요한 것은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부활 신앙으로 살면서 담대하게 입을 열어서 예수님 믿어야 산다는 것을, 예수 믿어야 최고의 복된 일이라는 것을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활은 성경대로 예수님이 사신 것입니다. 부활 신앙으로 살면서 놀라운 기쁨과 승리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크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부활은 놀라운 승리입니다. 14절 말씀 다시 읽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지 못하셨으면 우리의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이렇게 말씀하지요. 부활은 확실하며 놀라운 승리라는 것을 보여주는 말씀인데요. 그럼 무슨 승리입니까? 네 가지로 이제 부연해서 말씀드리면 비진리에 대한 진리의 승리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에 마치 악이 승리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비진리가 진리를 짓누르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실패처럼 보여졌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진리가 승리한다는 걸 보여주신 것입니다. 비진리가 아무리 득세해도 악한 그 요소들이 많이 많이 등장한다 할지라도 결국은 진리가 승리한다는 것을 예수님의 부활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예수님이 가르치신 진리, 교훈, 믿음, 세례, 복음 전하는 모든 것들이 헛되지 않게 하셨습니다. 결국 부활은 놀라운 진리의 승리입니다. 또한 불의에 대한 의의 승리가 바로 부활입니다. 불의한 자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잖아요. 그리고 어떻게 했습니까? 조롱합니다. 힐난합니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러면 뛰어내려와봐. 너도 구원하고 우리도 좀 구원해봐. 힐난하고 조롱했습니다. 마치 불의가 이겼음을 선언해 주는 것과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당시 불의한 종교 지도자들 그리고 정치가들은 거짓 증인들을 내세워 가지고요, 예수님을 붙잡아서 채찍을 가하고 십자가에 죽게 했습니다. 불의한 그들은 마치 승리한 것처럼 함성을 지르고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약속한 대로 3일이 지난 아침 무덤은 열렸습니다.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부활은 불의에 대한 의의 승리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참 죄 짓는데도 저 사람은 잘 사는 것 같아. 남을 속이고 죄 짓는데도요, 참 잘 살아. 하나님 없는데도 너무너무 잘 살아. 예수 전혀 안 믿는데도 너무너무 잘 살아. 성경은 말합니다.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라고요. 불의하고 악한 모습들이 잘 되는 것 같고 형통하는 것 같아도요, 결국은 의로움이 승리하고 불의는 반드시 심판의 비극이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부활로서 의로움이 승리한다는 것을 입증해 주신 거예요. 그리고 부활은 미움에 대한 사랑의 궁극적인 승리입니다. 미움을 바탕으로 했던 분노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치고 외치고, 그래서 사랑이 짓밟히는 듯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부활로 사랑이 미움을 극복하고 승리한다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 최고의 능력이 뭡니까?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어느 만큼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기까지, 십자가에서 희생시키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가난한 자들의 친구가 되셨고 죄인들을 불러서 회개하여 구원에 이르게 하셨습니다. 각종 병든 자, 장애인들을 치유하셨습니다. 그리고 곳곳에서 말씀을 가르치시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예수님의 이 사랑을 거절했습니다. 이 사랑을 버렸습니다. 미움이 사랑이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사랑이 미움을 이기는 승리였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부활은 죄와 사망에 대한 생명의 승리입니다. 모든 사람은 죄인이기 때문에 죄의 결과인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 모든 죄를 담당하셨잖아요. 부활로 죄와 사망에 대해 생명의 승리를 선포하신 것, 몸으로 보여주신 것, 이게 바로 부활입니다. 요한복음 11장 25절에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말씀하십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7절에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부활은 우리에게 이김을 주신, 승리를 주신 은총입니다. 그렇습니다. 부활은 놀라운 승리입니다. 진리의 승리요, 의의 승리요, 사랑의 승리요, 생명의 승리, 이게 바로 부활입니다. 이제 우리는 부활신앙으로 살면서 죄를 이기고 세상을 이기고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부활은 우리를 영원히 살게 하는 은총입니다. 우리를 영원히 살게 하는 은총. 이사야 26장 19절을 보면 주의 죽은 자들은 살아나고 시체들은 일어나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니엘서 12장 2절 말씀에도 땅의 티끌 가운데서 자는 자 중에 많이 깨어 영생을 얻는 자도 있겠고 수욕을 받아서 무궁히 부끄러움을 입는 자도 있을 것이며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로 인해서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도 부활에 참여하게 됨을 믿습니다. 영원히 사는 은총이 있다 그 말이에요. 천국의 기쁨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다니엘서 12장 이사야 26장 말씀은 뭐냐면 죽은 자들이 부활한다는 거예요. 죽은 자들이. 또한 영생을 얻는 부활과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하는 부활이 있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예수 믿으나 예수 안 믿으나 다 부활하게 돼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서 주님을 만나면 우리가 산채로 부활에 참여하는 거지만, 우리가 죽어도 이미 죽은 모든 사람들이 예수 믿고 죽으나 예수 믿지 않고 죽으나 다 부활에 참여합니다. 다 부활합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 믿는 사람은 영생의 부활에 이르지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은 영벌의 부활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지옥입니다. 그게 영원한 심판입니다. 요한복음 5장 28절로 29절 보면 이를 기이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아오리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예수님을 생명의 구주로 믿는 사람들은 생명의 부활, 영생의 부활에 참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보다 귀한 진리가 어디 있습니까? 우리의 부활 사건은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에 죽은 사람들은 부활하여서 주님을 만나게 되고 산 자들은 신령한 몸으로 변화되어서 주님을 만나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를 믿고 죽었든 믿지 않고 죽었든 모두가 부활합니다. 부활 신앙으로 사는 우리는 영벌의 부활이 아닌 영생의 부활, 생명의 부활에 참여하여 영원한 천국 백성으로 삶을 누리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부활은 우리를 영원히 살게 하는 은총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44절을 보면 부활한 몸을 신령한 몸이다 이렇게 말씀했잖아요. 신령한 몸은 성령께서 내주하시는 거룩한 몸입니다. 시간과 공간의 제한을 받지 않는 부활한 몸체입니다. 요한복음 20장에 보면은 제자들이 문을 꼭 걸어 잠그고 집안에 있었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분명히 육신을 가지고 있었잖아요. 부활하신 몸으로. 그런데 닫힌 문을 통과해서 들어오셨어요. 유령이 아닙니다. 신령한 몸이라는 거예요. 못자국도 있었어요. 창자국도 보여주십니다. 그러나 시간과 공간의 제한을 받지 않는 성령의 내주함이 있는 신령한 몸으로 부활하게 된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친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신령한 몸은 죄사함 받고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서 생명의 부활에 참여하는 몸입니다. 시간과 공간의 제한을 받지 않는 영생의 은총을 누리는 몸입니다. 예수님의 부활로 이렇게 우리가 다시 사는, 영원히 사는 은혜를 누리게 된 것입니다. 가난하나 부자나 남자나 여자나 누구나 할 것 없이 다 죽음이라는 과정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님의 부활로 인하여서 우리가 영생의 기쁨을 누린다는 거, 이보다 귀한 은총이 어디 있습니까? 이보다 귀한 사랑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건강을 위해서요, 운동도 하고 음식도 조절하고 가려서 먹습니다. 그런데요, 최고의 건강과 최고의 복은 부활신앙의 감격으로 하루하루를 사는 것입니다. 근심도 염려도 다 주께 맡기고 부활신앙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7절 말씀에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자 그랬고요. 58절에 흔들리지 말고 주의 일에 힘쓰며 살자 말씀했습니다. 80세 된 집사님도 하나님이 부르시니까 예 하고 불러서 장례식을 치렀고, 90세 된 권사님도 하나님이 부르시니까 예 하고 죽음을 맞이해서 장례를 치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이 죽으면 어디로 가는 것입니까? 학위를 받고 돈을 많이 벌고 좋은 집에 살아도 부활신앙이 없으면 내가 어디로 가는지, 내가 누구에로 가는지를 알지를 못합니다. 우리 인생이 어디 와서 어디로 가는지를 모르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님, 생명의 구주 예수님을 믿고 살면 우리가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는지를 분명히 압니다. 우리가 가는 곳은 부활하신 예수님의 부활에 동참하게 되는 생명의 부활에 참여하는 영원한 천국이 바로 우리가 가는 곳입니다. 이게 바로 예수 믿는 자에게 주어진 은총입니다. 부활은 우리로 하여금 영원히 살게 하는 은혜 중에 은혜요 은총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무리 부자여도, 아무리 넉넉해도, 아무리 출세해도, 이 세상의 모든 걸 다 가지고 있어도 부활의 주님이 없으면 인생이 한 번 왔다 가는데 어디로 가는지를 몰라요. 모르지만 우리는 알고 있잖아요. 영원한 지옥이잖아요. 영원한 끔찍한 고통이잖아요. 그래서 주님은 말씀하시기를 한 눈이 범죄하면 한 눈을 빼서라도 두 눈으로 지옥 가는 것보다 한 눈 가지고 천국 가야 된다고 말씀했습니다. 한 발을 잘라서라도 더 적용한다면 한 팔을 잘라서라도 불편한 몸으로라도 천국에 가야지, 건강한 몸으로 지옥 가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활의 주님 때문에 우리는 생명의 부활에 참여했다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사람들의 놀라운 변화는 무엇입니까? 나가서 예수 믿어야 산다고 부활의 주님을 증거한 것입니다. 이게 바로 사명의 회복이요 본질의 회복입니다. 천국은 있습니다. 지옥은 존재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영생의 부활에 참여하는 천국의 기쁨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부활을 맞이하면서 더더욱이 우리가 터치 전도를 하고 있는데, 이 터치 전도는 소중한 가족들을, 소중한 인맥들을 예수 믿어 천국 가게 하는 가장 복되고 가장 가치 있고 가장 아름다운 일 아닙니까? 이게 어찌 행사가 될 수 있습니까? 이게 어찌 이벤트가 될 수 있습니까? 우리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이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가치 있는 일 아닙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부활신앙으로 승리하며 살아갈 뿐만 아니라 부활신앙으로 부활의 기쁨과 소망과 은혜로 가득하여서 다시금 사명이 회복되고 열정이 회복되고 생동감 있는 살아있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거룩한 영광을 드러내며 생활 가운데 믿는 자다운 삶이 드러나는 복된 성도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 시간에는 오늘 인맥 터치 주일을 맞이해서 우리 터치 인맥을 얼마나 소중하게 여겨야 될지 한번 영상 한 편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